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혜원의 불교 현대적 응용하기, 오늘 구십일 번째, 계속해서 앞으로 백여덟 번까지 기초교리 중심을 하는데, 이제 봄이 오고 그러면 절에들 좀 많이 갈 수도 있잖아요. 절에 가면 뭐 기초, 기초적으로 알아두면 좋을 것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각종 탱화와 그림이 있습니다. 탱화와 그림이 있는데, 탱화는 이제 법당 내외 그려진 그림들이고, 이제 그림은 이제 통상 바깥에 있는데, 이것도 다 이 뭐 절에서 탱화든 어떤 벽화든 다 그려놓은 것이 뭐 어떤 원칙이 없는 게 아니라 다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칙을 제가 설명해 드리는데, 통상적으로 절에 가면 크게 두 그림이 두 가지, 탱화든 뭐 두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팔상도가 있고요, 있고요. 팔상도. 그 다음 이제 십, 십우도, 즉, 저 소우자 아니냐는 거죠. 소가 일단 소 찾으러 가는 장면, 그 다음 소를 찾아서 내려오는 장면, 그런 그림이 있고, 팔, 주로 이제 팔상도도 많이 그려져 있는데, 팔상도의 의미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오늘 자세하게 왼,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자, 이따가 보면 아시겠지만, 뭐 왼쪽에는 통도사 그 팔상도에 대해서 이제 그려놓은 게 있고, 그 다음 이제 우측편에는 이 벽화의 쪽에서 많이 그려놓은 그 그림을 얘기를 제가 설명해 드리는데, 기본적으로 팔상도는 이제 뭐냐면, 우리가 부처님이 태어나서 그 다음 이제 열반에 들은까지 장면을 설명해 놔놓거든요. 첫 번째 우리가 많이 알잖아요. 뭐 이제 스님, 이제 부처님이 탄생하는 장면, 우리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불교에서 크게 네, 네 개의 제일이 큰데 크게 네 개의 그 제일이 있다 이게 있잖아요. 그렇죠? 두 번째 이제 탄생했으면 뭘, 뭐, 그 다음 중요한 이제 출가 제일 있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이제 깨달음을 얻었다는 이제 성도 제일 있고, 그 다음 네 번째는 이제 열반 제일, 이제 돌아가시는 장면이 있고, 여기에다가 플러스 이제 네 개가 더 있는데, 뭐가 있냐면, 이와 같이 탄생하시고 난 다음에 왜 출가하게 된 계기, 출가된 계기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 여섯 번째는 이제 어떤 수행하는 장면, 수행하는 장면이 있고, 그 다음 이제 이 마지막 깨달는 것 직전에 마군들을 물리치는, 마군들의 항복받는 그런 장면이 있고, 마지막에 여덟 번째는 뭐가 있냐면 이제 이제 본인이 깨달으시니까 이제 전법의 단계, 그 이제 전법을 하는 그런 단계, 요런 그림을 그려놓겠는데, 또 이렇게 대표적인 장면이 이렇다 하더라도 그 장면에 또 곳곳마다 또 여러 가지 의미를 또 내표하고, 내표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데, 각각 그림마다 설명하려면 한 시간 이상 그림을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대충 이렇다고만 알고 계시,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한번 보여드리고 다시 계속적으로 설명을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도솔천에서 내려오는 상이라, 즉 도솔레이상. 이제 우측 보면 벽화에 있는데 전부 도솔천에서 코끼리 타고 내려온 장면을 마야 부인이 꿈을 꾸는 그런 장면이잖아요. 그렇죠? 이 왼쪽은 자 탱화인데, 통도사에 있는 탱화인데, 여기 보면 도솔천에서 내려온 장면이 있네요. 그렇죠? 또 여기는 여러 가지 장면이 또 곳곳이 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일이 설명을 하기가 좀 그런데 시간 많이 돼서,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장면이 묘사되어 있는데, 특히 뭐 꿈을 꿔서 꿈의 해석을 얻는 장면도 있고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장면은 바로 도솔천에서 내려온 장면이다. 두 번째는 다 알다시피 탄생 비람강생상이라 해가지고 룸비니 동산에서 내려와 탄생하는 장면, 부처님이 탄생하는 장면을 이렇게 이제 마야 부인이 어깨나무에서, 무수나무에서 어깨나무에서 내려 탄생하는 그런 장면을 이제 하늘에서 기쁘게 보석을 내려주는 그런 장면. 여기 또 왼쪽은 이제 탱화인데, 이 부처님이 이제 탄생하는 모습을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뭐 여러 가지 또 꿈 해몽, 이 광, 장래 뭐가 되겠다는 것도 물어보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하여튼 이런 장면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사문에 나가 세상을 관찰하는 상, 사문 유관상이라고, 즉 우리가 알잖아요. 뭐 동쪽, 서쪽, 남쪽, 북쪽에 나가지고 생로병사, 생로병사, 즉 살아있는 것을, 여기는 살아있는 거는 북쪽으로 가서 뭐 출생자들이, 출가 사문들이 수행하는 장면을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남쪽은 뭐 죽은 이들이 장면을 넣어 있고, 여러 가지 뭐 병자 아픈 자의 모습이라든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벽화이고, 왼쪽도 보면 여러 가지 그 아픔을 나타내는 뭐 북쪽 출가하는 장면, 여러 가지 남쪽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와 같이 이 동서남북이 나가서, 나가서 그런 장면들을 바로 보게 되는 거죠. 출가하게 된 배경을 설명하는 내용이네요. 그렇죠? 그 다음 네 번째는 자, 성을 넘어서 출가하는 상, 음력 이월 팔일, 음력 이월 출가제라는데, 그래서 말을 타고 넘어가는 장면이 나오네요. 여기서 자세히 보면 여기도 말을 타고 넘어가는 장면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 찾아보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 자 다섯 번째는 설산에 가서 수도하는 장면, 설산 수도장이 나와요. 설산 이렇게 수도하는 장면이 나오고, 왼쪽에 탱화를 보면 수도하는 장면이 곳곳에 좀 나오죠. 그죠? 수도하는 장면, 수도하는 장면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다 찾아보면 좀 그림이 좀 흥미롭습니다. 어, 흥미롭고, 그 다음 여섯 번째는 드디어 보리수 아래서 마귀의 항복을 받는 상, 수와 항마상이라 하는데, 이쪽엔 뭐 이 마군들이 뭐 여자들이 마군지는 모르겠지만 바로 항, 이 항복을 받는 장면, 여기도 보면 이제 부처님께서 마군들을 이 항, 항복을 좀 받는 장면, 그런 장면이 좀 언급을 많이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십이월 팔일이 바로 성도 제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일곱 번째 그림은 드디어 이제 이 성도하고 난 다음에 이 노, 노건 전법상, 즉 녹야원에서 처음으로 포교하는 장면이 나오네요. 그렇죠? 이제 부처님이 여기서 벽화에서 보면 전법, 노, 녹야원에서 전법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부처님께서 또 팔부 신중들 같은데 이와 같이 전, 전법하는 장면은 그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아까 마지막으로 이제 열반제일, 이 사르, 사르나무 상수, 사라나무 상수나무 아래서 이렇게 열반한 장면을 설명해 놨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이렇게 부처님이 열반한 장면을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대요. 자, 잘 보셨나요? 어, 그렇죠. 우리가 부처님이 결국 일생이죠. 그죠? 부처님의 일생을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이 바로 팔상도인데, 우리는 여기서 제가 말한 불교의 현대적 응용하기 차원에서 뭐를 알 수, 뭐를 알아야 될까요? 뭐를 알 수 있을까요? 결국 부처님은 태어나서 뭐 경전에 지난번에 뭐 항병 등등 제가 뭐 이 말씀을 드렸다시피 전생에서부터 현생에까지 계속적으로 뭐 수천리까지 수억만의 생에까지 계속 깨달음의 단계까지 왔다 그죠? 깨달음이 이런 게 이제 도의 길이죠. 도의 길. 한문을 보면 도는 이리 길이라 하는데, 어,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요거 보면 이제 이 머리 숫자지, 머리 숫자. 요거는 이제 천천히 걸어갈 부자인데, 결국은 요거는 천천히 걸어가는 이제 길을 의미가 있잖아요. 길을 의미 있고, 머릿속, 머릿속은 여기, 여기 의미니까, 머리, 머리는 처음이라는 의미 있잖아요. 처음. 처음이다 보면 근거를 하는데, 따라 따지고 보면 길이라는 의미와 이 근거 의미가 보면 좀, 좀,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결국 부처님은 태어나신 것도 어, 무수나무에서 태어나서, 태어났을 거죠. 길 위에서 태어났고, 또 돌아가실 때도 또 상수나무, 사하라나무에서 돌아가시는 거 보면, 결국 나무 안에서 돌아가시는 거 보면 결국 그, 그 길에, 길에서 돌아가셨다 보니 결국은 이 길하고 도하고는 뭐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불교는 따지고 보면 부처님은 가르침을 우리가 따르는 그 불교 불자들인데, 결국은 부처님이 이렇게 생애를 보여드린 것은, 보여드린 것은 우리가 부처님이 그러잖아요. 생로병사의 교통을, 고통을 어떻게 하면 벗어나기 위해서 결국 출가하고 깨달음을 얻는데, 그런데 왜 결국 열반에 들어, 열반에 드셨잖아요. 그렇죠? 이런 같은 것들은 뭐냐면 이 생애를 다 보여주면서, 보여주면서 생애의 삶이 이렇다는 것을 일종의 보여준 그, 그거죠. 그렇죠? 그럼 보여주고 난데 뭐 했어요? 우리 제가 불자들도 나와처럼 이렇게 부지런히 부지런히 깨닫고 닦아라. 바로 그 쉽게 말해서 무지를 타파하는 거죠. 무지. 쉽게 무명을 깨쳐라. 그냥 무명을 깨쳐라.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은 부처님이 말씀하셨다시피 모든 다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은 무지, 무명으로부터 일어난다는 거죠. 무명으로부터 일어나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러면 알아라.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태어나고 출가하고 수도하고 깨닫고 열반에 들은 그런 장면들을 어쩌면 우리 중생들한테 보여드리지 않았을까. 자, 부처님은 누구한테도 어떤 깨달음 그 방법에 대해서 지도받은 방, 방, 방법, 지도받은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깨달은 거잖아요. 그렇죠? 저도 언젠가는 제가 느끼고 깨달은 내용을 에, 마지막 백여덟 번째 또 뭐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 부처님은 이런 식으로 나의 일생을 보여드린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건가? 그럼 우리도 그러면 이, 이, 이 세상에 살면서 진짜 어렵다면, 어렵다면 부처님도 나름대로 어떤 어려움 좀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행도 하고 깨달은 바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는 어떻게 할 건가? 그러면 이제까지 우리 불자들을 가만 보면 계속 뭐 우리가 기복사상에 빠져 있었잖아요. 그렇죠? 기복사상. 복을 비는, 복을 비는 사상, 즉 기복, 기복사상이잖아요. 그렇죠?
기복사상에 빠져 있는데, 결국 불, 불교는 복을 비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 내 스스로의 어려움을 타파하기 위한 방법을 부처님이 가르쳐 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방법이 결국은 무지, 무명을 깨쳐라는 그런 의미인데, 근데 저는 또 이런 의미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예, 끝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기복할 때 뭐 우리가 많이 기도를 하는데, 언젠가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도는 내가 누구한테 뭐 어떻게 해달라고 어떤 복을 달라고 한, 하는 게 아니라, 기도는 내가 내 관계되는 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에 뭐 비가 안 온다 할 때 기우제를 지냈잖아요. 이제 기우제. 기우제를 지냈는데 기우제 누가 지내요? 왕이 지냈잖아요. 이제 왕은 본인을 위해서 한, 한 기우제를 지냈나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백성들을 위해서 기, 기우제를 지내, 백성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 밑에 부하들을 위해서, 백성 일종의 왕의 입장에서 부하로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기우제를 지냈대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요즘은 뭐 어떤, 어떠냐? 다 기도하는 거 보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뭐 복을 달라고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기도는 아까 말한 대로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 만약에 가정, 쉽게 말하면 가정에 따르면 자식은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기도, 기도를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럼 기도를 누가 하냐? 그럼 바로 성직자한테 맡기는 거지, 내 스스로는 뭐냐면 기도하는 건 아니다 라고 보면 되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팔상도 이제 주말에 어떤 시간 나실 때 교회 뭐 시간 나실 때 어떤 절에 가실, 가시게 되면 이런 그림을 제가 조금 전에 설명한 그런 사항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이런 의미구나 라고 파악해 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 기초교리 차원에서 오늘 팔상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